오스틴 FC의 주장 일리 산체스가 손흥민을 겨냥해 저지른 의도적이고 폭력적인 파울이 전 세계적인 분노의 폭풍을 촉발시킨 그 불명예스러운 플레이오프 경기가 있은 지 이틀 후 니코 에스테베스 감독은 행동에 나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언론, 팬, 그리고 네이마르와 같은 슈퍼스타들로부터의 엄청난 압박 아래 에스테베스 감독은 후회와 긴장감으로 가득 찬 표정으로 두 차전을 앞두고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자회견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신뢰도 붕괴 위기에 직면한 한 조직의 공개 청문회이자 참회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일리 산체스의 커리어를 한순간에 날려버릴 수도 있는 역사적인 결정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이 참회의 배경에는 청은망은의 압박감이 있었습니다. 미디어의 폭풍은 여전히 맹렬하게 몰아쳤습니다. 네이마르는 MLS가 손흥민을 대하는 심판의 방식에 차별이 있다고 공개적으로 고발했습니다. 티에리 앙리는 심판이 폭력을 외면한 것을 두고 승부 조작을 암시했습니다. 오스틴 구단과 더 나아가 MLS 리그 전체의 신뢰도가 심각한 의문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에스테베스 감독에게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다고 진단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습니다. 폭스 스포츠의 알렉시 랄라스가 논평했습니다. 네이마르가 차별 의혹을 제기하고 앙리가 승부 조작을 암시한 후 오스틴 구단과 리그 전체의 신뢰도가 붕괴하고 있습니다. 에스테베스 감독은 한 경기를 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전례 없는 미디어 위기로부터 조직 전체를 구하기 위해 나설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에스테베스 감독의 말은 자발적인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손흥민 효과라는 엄청난 압박감 아래에서의 강제된 행동이었습니다. 구단의 최고 대표자 자격으로 에스테베스 감독은 전례 없는 일을 했습니다. 바로 상대팀 선수에게 공개적으로 사과한 것입니다. 그는 창백할 정도로 긴장된 얼굴과 낮고 후회로 가득 찬 목소리로 천천히 기자회견을 시작했습니다. 다가올 두 번째 경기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그가 카메라 렌즈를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저는 지극히 중요하고 필요한 일 한 가지를 먼저 하고자 합니다. 오스틴 FC 구단 전체, 수뇌부, 코칭 스태프, 그리고 선수들을 대표하여 손흥민 선수와 LAFC 구단 전체에 가장 진심 어린 사과를 전합니다. 그는 잠시 평정심을 되찾으려는 듯 말을 멈추고는 이어갔습니다.
지난 플레이오프 경기 초반에 일어났던 일, 그 파울, 그것은 부끄러운 모습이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믿는 가치에, 스포츠맨십 정신에 완전히 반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리그의 수준을 높이고 싶고 미국 축구가 발전하고 공정한 리그라는 것을 세계에 보여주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 행동은 그 모든 것에 역행했습니다. 특히 그것이 우리 리그의 전문성이든 이미지든 너무나도 많은 긍정적인 가치를 가져다준 손흥민과 같은 상징적인 선수를 겨냥했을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공개 사과 후 에스테베스 감독은 그의 발언 중 가장 충격적인 부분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는 자신과 클럽의 신뢰도를 구하기 위해 주장을 버리는 행동, 즉 자신의 선수와 자신 사이에 명확한 선을 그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점을 분명히 해야겠습니다. 그가 확고하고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제 모든 명예를 걸고 제가 축구에 바친 제 커리어 전체를 걸고 저는 파울을 지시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결코 앞으로도 영원히 제 제자들에게 비신사적인 행위로 상대를 쓰러뜨리라고 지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제 코칭 철학이 아닙니다. 그것은 제 팀이 승리하기를 바라는 방식이 아닙니다. 일리 산체스의 행동은 개인적인 행동이었으며 용서받을 수 없는 통제 불능의 순간이었고 저희 코칭 스태프의 모든 지시와 완전히 반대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를 압박하는 전술로 손흥민을 무력화할 계획을 세웠지만 결코 폭력은 아니었습니다. 이 책임 회피 행동에 대한 전문적인 분석. 이것은 미디어적인 측면에서 매우 고단수의 전술적 움직임입니다. 자신의 주장을 공개적으로 배신하고 모든 책임을 부인함으로써 에스테베스 감독은 이 스캔들을 클럽 전체의 의도적인 시스템적 오류에서 한 개인의 안타까운 개인적 실수로 바꾸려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과 오스틴 구단의 이미지가 파괴되는 것을 구하려 애쓰고 있습니다. 에스테베스 감독의 단호한 선 긋기는 즉시 충격을 안겼습니다. 하지만 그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말에 무게를 싣고 분노의 물결을 잠재우기 위해 그는 역사적인 내부 징계에 대해 폭로했습니다. 추방, 징계. 사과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에스테베스가 냉정한 표정으로 선언했습니다. 저희는 제 팀뿐만 아니라 리그 전체의 모든 선수들에게 본보기를 보이기 위해 이 문제를 엄중히 처리할 것입니다. 일리 산체스는 다가올 LAFC와의 경기에 결장할 것이며 어쩌면 남은 시즌 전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즉각적인 계약 해지 가능성을 포함하여 가장 무거운 처벌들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한 구단이 단지 경기장 위에서의 파울 하나 때문에 영향력 있는 베테랑인 주장 자신을 추방, 방출 하는 것을 고려한다는 사실은 MLS 역사상 전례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것은 손흥민의 영향력이 얼마나 거대해졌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전문가들과 전설들의 반응. 알렉시 랄라스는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이것은 에스테베스의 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움직임입니다. 그는 더 큰 스캔들로부터 오스틴 구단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구단과 리그의 명성을 보호하기 위해 자신의 주장을 기꺼이 버리는 모습은 그가 받는 압박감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줍니다. 이것은 또한 손흥민을 건드리지 마라. 그 대가는 당신의 커리어 전체다라는 강력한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미국 대표팀의 전 골키퍼 팀 하워드는 동의했습니다. 파울 하나 때문에 산체스 같은 경험 많은 선수를 계약 해지까지 고려한다는 것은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이것은 손흥민의 영향력이 경기장의 경계를 훨씬 넘어섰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는 보호받는 자산이 되었고 그에게 고의로 해를 끼치려는 자는 그 누구든 가장 심각한 결과에 직면해야만 합니다. 불같은 플레이 스타일에도 불구하고 스포츠맨십이 넘쳤던 것으로 유명한 전설이자 감독 파트릭 비에이라 또한 자신의 시각을 공유했습니다. 감독으로서 저는 니코의 압박감을 이해합니다. 때때로 선수는 압박감과 두려움 때문에 통제 불능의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독으로서 당신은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가 공개적으로 사과하고 무거운 처벌을 내린 것은 올바른 일입니다. 그것은 축구는 폭력을 용납하지 않는다는 명확한 메시지를 보냅니다. 2006년 월드컵에서 지단의 박치기 스캔들에 연루되었던 이탈리아 축구의 전설 마르코 마테라치 또한 소셜미디어에 예기치 않게 목소리를 냈습니다. 비록 내가 거친 수비수였지만 산체스의 행동은 용납될 수 없습니다. 만약 당신이 축구로 막을 수 없다면 패배를 받아들이십시오. 폭력을 사용하지 마십시오. 감독의 사과는 필요했고 징계는 옳습니다. 손흥민의 영향력은 너무나도 큽니다. 분명히 오스틴 감독은 전 세계적인 분노를 잠재우고 클럽의 신뢰도를 구하기 위해 역사적인 결정, 공개적인 사과, 그리고 극도로 엄격한 내부 징계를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은 다시 한번 손흥민이 단지 선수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는 리그 전체에 의해 보호받는 리그의 소중한 자산이자 상징이며 그에게 고의로 해를 끼치려는 자는 누구든 전례 없는 결과를 감수해야만 합니다.
니코 에스테베스 감독의 기자회견은 MLS 역사에 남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글로벌화되고 디지털 미디어 시대에는 비신사적인 행동이 처벌을 피할 수 없다는 단호한 경고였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하게 그것은 손흥민이 평범한 선수의 자격을 넘어섰다는 것을 확증했습니다. 그는 리그 전체가 보호해야만 하는 가치, 하나의 현상이며 그를 건드리는 대가는 이제 바로 커리어 전체가 되었습니다. 당신이야말로 저희가 계속해서 영상을 만드는 이유입니다. 정말 감사드리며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을 남기는 것을 잊지 마세요.